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홍닥터 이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에릭센이 심장마비가 발생을 했었고 이 심장마비는 재발을 잘한다. 그렇기 때문에 에릭센의 심장마비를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는 삽입형 제세동기를 이식을 해야 된다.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일부 뉴스에서요, 에릭센에게 인공심 박동기를 수술을 했다 라는 기사가 있었었는데 이거 잘못됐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에릭센은요, 인공심 박동기가 필요가 없습니다. 에릭센은 심장마비가 발생을 했었기 때문에 삽입형 제세동기가 필요했던 거고, 인공심 박동기라는 거는요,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궁금하시죠? 오늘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할 거고, 자, 주변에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오는 환자들을 봤을 때 인공심 박동기를 넣은 환자가 많습니까? 삽입형 제세동기를 이식한 환자가 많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면 당연히 인공심 박동기를 넣은 환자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인공심 박동기가 더 중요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누구나 알 수 있는 수준에서 인공심 박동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공심 박동기는요, 영어로 페이스메이커라고 부릅니다. 영화도 있지요, 페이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라는 거는 결국은 뛰게 만들어주는 장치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공심 박동기는 어느 뜻이겠어요? 당연히 심장이 잘 뛰지 못할 때 잘 뛰게끔 해주는 장치가 바로 인공심 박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저희가 알아봤던 게요, 바로 이러한 장치 보고 우리가 삽입형 제세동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크기 차이를 볼까요? 지금 제 왼손, 여러분들이 볼 때는 오른쪽이겠지요. 오른손에 있는 게 바로 심박동기고 오른쪽에 있는 게 바로 제세동기입니다. 어때요? 크기 차이. 제세동기 엄청나게 크지요? 이 엄청나게 크다는 거는 뭔가 기능이 더 들어있을 거다 라는 의미가 될 거고, 여기에 들어있는 기능은요, 심장마비가 발생했을 때 높은 에너지, 큰 에너지를 심장에다 꽝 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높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큰 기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세동기 크기는 이 박동기 크기보다 많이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러면 심장에 넣는 전기장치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런 장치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 장치 보고는요, 저희가 심장 제동기와 치료기다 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장 제동기와 치료기 편에서 따로 다루기로 할 거고요. 오늘은 다 빼버리고 오로지 오늘의 주인공인 인공심 박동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을 해볼게요. 이거를 심전도와 함께 복습을 해볼 건데, 무엇을 복습을 할 거냐면 인공심 박동기하고 제세동기하고 어떤 경우에 쓰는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볼게요. 저희 심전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린 심전도 중에서 맨 위에 있는 심전도가 바로 제 심전도입니다. 저를 직접 찍은 심전도고, 길쭉길쭉 길쭉하게 보이는 게 바로 심장이 뛰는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심전도를 봐봐요. 맨 앞에 내비티는 길쭉길쭉 길쭉하게 가다가 갑자기 삐 하면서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길쭉길쭉한 게 나오지요. 이 삐 하는 이 구간이 바로요, 심장이 전혀 뛰지 않는 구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렇게 구간이 뛰지 않는 구간에다가 우리가 다시 박동을 넣어주면 되잖아요. 다시 뛸 수 있게끔. 그렇게 다시 심장을 띄워주는 박동을 넣어주는 기계가 바로 이러한 인공심 박동기가 되겠습니다. 맨 아래 심전도 한번 봐볼게요. 맨 아래 심전도는요, 위하고 조금 다르지요. 앞서서 길쭉길쭉한 걸 찾고 싶은데 이 심전도는 길쭉길쭉한 걸 못 찾겠어요. 뭔가 막 부들부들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 같지요, 느낌이. 뭐 잘 몰라도, 심전도를 몰라도요, 그냥 느낌상으로 보면 뭐가 부들부들부들 떨어요. 그렇게 보이죠. 그게 저게 뭐냐? 저게 바로 심장마비가 온 겁니다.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나쁜 부정맥이 온 거고, 여기를 없애주기 위해서 바로 이때 제세동기가 출동하는 겁니다. 이 제세동기는 이렇게 나쁜 부정맥이 생기는 거를 스스로 자기 혼자서 판단을 하고, 야 이거 큰일 났다 라고 하게 되면 그때 높은 에너지를 꽝 때리는 거예요. 전기 충격을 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제세동기고, 전기 충격이 나간 다음에 심전도를 보면 어때요? 다시 길쭉길쭉한 게 뛰고 있지요. 자, 이래서 심박동기와 제세동기에 이런 큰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심박동기가 필요한 거는 심장이 잘 안 뛰는 경우에 우리는 심박동기를 이식을 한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심장이 안 뛰면 어떤 증상이 발생을 하나요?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심장이 안 뛰면? 당연히 어지럽겠지요. 심장이 쿵, 쿵 뛰다가 삐 하고 안 뛰어요. 그러면 핑 돌고 어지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심장이 안 뛰는 기간이 쭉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안 뛰잖아요. 쓰러져야죠. 그래서 두 번째 증상은 쓰러지는 겁니다. 그리고 심장이 안 뛰면요, 숨도 가빠요. 그렇기 때문에 심장이 잘 안 뛰면 어떤 증상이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물어보게 되면 어지러움증, 실신, 그리고 호흡곤란 세 가지 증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인공심박동기가 심장이 잘 뛰지 않는 경우에 넣는다. 우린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그러면 얘 어떻게 작동해요? 도대체 어떻게 뛰게 하는 거예요? 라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죠. 지금부터 작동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원리는요, 이 인공심 박동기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가지? 두 가지. 첫 번째, 심장이 잘 뛰는지 안 뛰는지 감시를 해야겠지요. 그래서 감시라는 기능이 첫 번째입니다. 야, 심장이 잘 뛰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박동기는 신호를 내려보낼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자기 걸로 잘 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앞서 심전도에서 보셨던 것처럼 삐 하고 심장이 안 뛰는 구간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안 뛴다 라고 판단을 해줘야겠지요. 그래서 심장이 뛴다 안 뛴다 판단해 주는 게 바로 첫 번째 감지 기능 또는 감시 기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능, 안 뛰는 걸 봤어요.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아니지요. 뛰게 해줘야지요. 그때 신호를 내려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 뛰는 부분에다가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는 게 바로 조율한다. 심장을 뛰게 해주는 신호를 내려 보낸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리! 두 가지 기능. 첫 번째 감시, 두 번째 조율. 그럼 인공심 박동기는 어떻게 구성이 됩니까? 계속 보여드렸죠. 첫 번째, 이러한 기계, 이 기계 보고 우리가 인공심 박동기라고 하는데, 실은요, 이 기계를 까서 안에를 들여다보게 되면 대부분 배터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어때요? 스마트폰 우리 분리해서 보게 되면 대부분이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회로 기판은 조그만하지요. 마찬가지예요. 이 박동기도 실제로 안에를 분해해서 보게 되면 대부분 배터리고요. 기판은 작아요. 기판이 작다는 사실은 그만큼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요. 그러면 이 박동기 하나만 있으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요, 아니요. 박동기 하나만 있으면 심장이 잘 뛰는지 안 뛰는지, 전기 신호를 내려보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심장 인공심 박동기하고 연결되는 이런 전선이 필요하게 돼요. 전선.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오른손잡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왼쪽에다 이식을 하게 되거든요. 왼쪽 어깨춤에다가 우리가 넣어주게 되면 전선은 우리 몸속으로 쑥 들어가서 심장 안까지 연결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이 심장 안으로 들어가는 선 보고 우리가 전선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조금 더 우리가 있어 보이게 말씀을 드리면 조율유도선이라고도 부릅니다. 조율유도선. 즉 이 전선을 통해서 이제 감지를 하는 거예요. 이 끝부분은 심장에 다 있거든요. 심장하고 다 있을 때 심장이 잘 뛰는지 안 뛰는지 첫 번째 기능 감시를 하고, 두 번째 잘 뛰지 않으면 여기에서 박동기에서 전기 신호를 내려보내서 뛰어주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인공심 박동기는 이렇게 기계하고 전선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알아볼 거는요, 어떤 사람들은 박동기를 이제 이식을 했었을 때 이 전선이 한 가닥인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 한 가닥이 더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한 가닥이 더 들어가서 두 가닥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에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야, 뭐 기왕이면 저한테 두 가닥 해주지 왜 한 가닥 해줬어요? 저 사람은 두 가닥인데 왜 저는 한 가닥이에요? 다 필요에 따라서 그렇겠지요. 두 가닥이 필요한 환자들이 있고 한 가닥만으로도 충분한 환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 안에 한 가닥이다 라고 해가지고 너무 뭐 언짢아하시거나 화내지 마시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또는 어떤 이유일까? 여러분들 한번 직접 알아보도록 하시고 의사 선생님도 한번 이해를 해주도록 해보세요. 제 환자 엑스레이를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엑스레이 보실 줄 아신가요? 엑스레이 일단은 갈빗대, 옆으로 나가는 건 갈빗대인 줄 아시겠지요? 그리고 보통 엑스레이에 까맣게 보이는 건 폐입니다. 이 두 개의 폐 사이, 제 손가락 사이, 이 사이에 있는 하얀 부분이 바로 심장이거든요. 심장. 그리고 자, 엑스레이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그 하얀 심장 안에 하얀 선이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보이신가요? 이런 선이 쭉 내려가는 게 보여요. 그런데 왼쪽에 있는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선이 한 가닥, 오른쪽에 있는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선이 두 가닥이 들어가 있어요. 이상하지요? 왜 누구는 하나, 누구는 둘? 지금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심장이 잘 못 뛰는 경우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깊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앞서서 심장이 잘 못 뛰는 경우에 저희가 인공심 박동기를 이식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잘 못 뛰는 거. 첫 번째, 공장이 잘 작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에 심장이 잘 안 뛰겠지요. 우리 심장은요, 자동으로 전기를 생성하는 공장이 들어있습니다. 조금 어렵게 말씀드리게 되면 동방결절이라는 그러한 구조물이 저희 심장에가 있거든요. 이렇게 심장 안에가 동방결절이라는 곳에서 계속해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고, 여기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게 되면요, 우리 심장은 심장 전체 전선이 깔려 있어요. 저희도 우리 집 아무리 시골에 간다고 하더라도 다 전기가 들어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심장에도 어디 심장 조직 어디에든지 간에 전선이 깔려 있어요. 그리고 그 전선에 전원을 공급하는 것은 어디다? 동방결절이라는 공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좀 어려우니까 동방결절을요, 우리나라 지도에다 우리가 한번 비유를 하게 되면 서울쯤으로 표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서울역이다 라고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이 전기 신호가 우리나라를 관통해서 쭉 밑에까지 내려가게 되겠지요. 쭉 밑에까지 내려가게 될 때 중간에 만나는 곳이 바로 대전역. 대전역을 지나게 되면 쭉 내려와서 부산으로 갈 수도 있고 광주로 올 수도 있어요. 그러지요? 실제로 그러지요. 그래서 자, 우리 몸이 뭐 신호를 잘 못 만들어내요, 심장이 잘 안 뛰어요 라고 할 때 첫 번째 이유는요, 서울역에서 신호를 잘 안 만들어냅니다. 이 공장이 기능을 잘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신호가 안 만들어지니까 뭐 택배라고 생각했었을 때 택배를 아래로 대전역으로 내려보내야 되는데 물건 자체를 안 내려보내요. 그러니까 뭐 가는 게 없죠. 뭐 신호로 따지니까 전기 신호는 안 뛰는 거예요. 두 번째, 서울역에서 물류는 잘 내려가요. 대전역까지 잘 내려가요. 그런데 대전역이 지금 폭파됐어요. 또는 완전히 망가졌어요. 그러면 대전역까지는 물류가 잘 갔는데 그 아래 광주나 부산까지 물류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없잖아요. 없어요. 그래서 광주 입장, 부산 입장에서는 뭐 위에서 물건이 안 내려오는 건 똑같아요. 전기 신호를 못 받아들인 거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대전역이 망가졌다라는 게 방실결절이 망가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장은 첫 번째 저기 위에 있는 공장 동방결절에서부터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게 되면 쭉 내려와서 중간에 대전역 방실결절을 거쳐서 심장이 양쪽으로 쫙 갈라져서 갑니다. 부산과 광주로. 그런데 이 대전역이 망가지게 됐을 때 여기를 보고 우리가 방실결절이다 라고 불렀고, 이 방실결절이 망가져도 똑같이 전기신호는 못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잘 이해가 안 되시면요, 이 그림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심장은 이런 식으로 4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 위에 뭐가 있어요? 동방결절이 있죠. 중간점 연결되는 데가 뭐가 있어요? 방실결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 전선이 쭉 온 심장에 연결이 돼 있지요. 그리고 제가 부산역과 광주역을 설명을 드렸죠. 이런 식으로 밑에 내려오게 되면 양쪽으로 쫙 전선이 갈라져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장의 모습을 조금 더 보게 되면 심장은 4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고, 동방결절 어디에 들어있나요? 동방결절은 우심방 안에가 들어있습니다. 우심방 오른쪽 위에 있는 방이다 라고 해서 우심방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심방하고 심실하고 도대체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다음 편에서요, 제가 심장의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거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기도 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요, 동방결절, 즉 우리 몸의 전기, 심장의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은 우심방에가 들어있다, 오른쪽 위에 들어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신호가 쭉 내려와서 양쪽 방 우심실과 좌심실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신호가 내려오는 중간에는 바로 방실결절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를 그대로 제가 엑스레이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이 엑스레이 한번 봐봐요. 이 엑스레이에다가 제가 친히 표시를 했어요. 우심방, 좌심방, 우심실, 좌심실. 이제 여러분도요, 엑스레이를 보시게 되면 이게 심장이고 심장이 이쪽은 우심방이네, 이쪽은 좌심방이고 뭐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말씀하실 수 있겠지요. 여러분들 수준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올라오신 겁니다. 그러면 자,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하나 딱 쳐놨어요. 저기 어딜까요? 바로 우심방이에요. 우심방. 우심방에 전선이 한 가닥이 들어가 있지요. 우심방에 전선이 한 가닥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저 위에 있는 동방결절이 망가진 거예요. 공장이 망가졌기 때문에 신호를 만들어내는 서울역 자체가 망가졌기 때문에 서울역 근처에다가 우리가 선을 하나 넣어서 띄워줘라 라고 해준 거예요. 자, 두 번째, 대전역이 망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대전역이 망가지게 되면요, 위에서 아무리 신호를 많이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밑에 광주하고 부산에서는 신호가 못 내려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밑에 광주하고 부산에서는 알아야 돼요. 저기 서울역에서 지금 내려보냈냐 안 내려보냈냐, 뭐 우리 같으면 뭐 전화도 해보고 핸드폰도 해보고 하겠죠. 그런 식으로 아, 내려보내고 있냐 서울에서, 그러면 내려보냈다 라고 했을 때도 부산도 동시에 내려보냈습니다 라고 맞장구를 쳐줘야 되잖아요. 위에 신호와 밑에 신호가 1대1로 대응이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서울역에서 공장에서 신호를 만들어내는지 볼게요. 여기를 보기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심방, 즉 저기 동방결절 근처에다가 선을 하나 넣어놓게 되고, 여기는 이제 보는 거지요. 서울역에서 신호를 잘 만들어내는지 보는 거고, 저 밑에 봐봐요. 광주쯤 거기다가 전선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어때요? 여기에서는 위에서 서울역에서 신호를 만들어냈으면 이 방실결절이 망가졌기 때문에 밑에서 자, 위에서 만들어냈어요 라고 맞장구를 쳐주기 위해서 밑에다가 전선을 하나 더 넣어둔 거예요. 이해되신가요? 그럼 좌심실에 안 넣어요? 좌심실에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심장 제동기화 치료기라는 건데 다음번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앞서서는 우리가 동방결절이 망가지게 되면 전선 한 가닥, 그리고 방실결절이 망가지게 되면 전선이 두 가닥 들어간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이 슬라이드 보게 되면 이 심실 쪽에만 전선이 한 가닥 딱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신가요? 왜 심실에만 한 가닥이 들어가 있을까요? 심방에는 전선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 이유는 심방세동이 발생한 환자에서는 이 심방 쪽에다가 전선을 넣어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면 심방세동 뭐예요? 라고 저도 또 질문하시겠지요? 심방세동은요, 제가 심방세동 편에 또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이미 올려놨으니까 심방세동 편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심방세동이라는 거는요, 어찌됐든 심장이 막 부들부들부들부들 말 떨고 있는 거예요. 이 부들부들부들 말 떨고 있는 상태에서는 저 위에 공장 신호를 만들어내는 동방결절, 즉 서울역, 동방결절, 서울역 이 부분이요, 이 부들부들부들 계속 떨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작동을 잘 못합니다. 안 하고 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방세동이 생긴 환자에서는 여기다 신호를 넣어봤자 이 동방결절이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오히려 이 부들부들부들 떠는 잡신호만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방세동이 생긴 환자한테서는 굳이 우리가 동방결절에 선을 넣지 않아요. 지금까지 제가 인공심 박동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궁금합니다. 심장 제가 조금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심장은 어떻게 생겼어요? 왜 좌심방과 우심방 기능의 차이를 설명해 주지 않아요? 다음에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